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이 탑을 정복하러 왔다.
There's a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생각보다 내용물 보상이 너무 쓰레기인데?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
씨앗을 어디다 쓰지? 일단 그래도 챙겨놓고는 있자. 임페리움 SS 이건 너무 값어치가 낮고.
I'm falling in love.
돌아가는 길에 먹을 거나 좀 줬으면 좋겠네.
Don't leave me alone.
아이씨, 독거미 진짜. 아, 이런 쓰레기들. 그냥 항상 보는데 이 tool bag 안에는 뭐가 들어있지? 아, 이 쓰레기 안에 쓰레기만 들어있구만. 안 맞고 싸운다. 저걸 안 맞고 싸우는 건 힘들고. 떨어져 죽을라고.
I love you, drive me wild when I kiss you at night.
뛰어 떨어졌다. 오케이, 석탄. 실에.
Wanna take a breath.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너 위층에 아니냐? 왜 내려왔어?
Don't leave me alone.
아니, 위층이네. 아니, 독거미를 이렇게 좋아해, 여기는. 네, 몹타워 만드는 입장에서는 독거미만한 게 없겠다. 탐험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짜증나지만, 타워, 이거 던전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독거미만한 게 없지. 그리고 또 사이사이에 이제 구멍 뚫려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여기 숨어있어. 이쯤에서 나무 지정 상자 하나 열어가지고 아이템 보관. 맨 위층에 좀 쓸만한 아이템이 좀 있을라나? 탐험하는 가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위에 또 스켈레톤이구나. 거기 왜 이렇게 떨어지고 난리야. 호박씨, 수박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여기 계속 다 여기 숨어있어. 오이, 잠깐만. 이것도 또 나왔다. 씨. 독이요, 뭐. 어휴. 어휴, 야, 독거미까지. 개판이구만. 어휴, 위에서 막 떨어진다. 위층 관리 좀 해라. 이거 오래 가네, 이거. 야, 진짜 더 오래 간다, 이거. 오, 뭐야. 보스다. 멍청이. 또 멍청이. 상자를 여는 순간 놈이 스폰한 거구나. 오, 야야야야. 오. 아, 보스를 사냥하니까 탑이 무너지는 그런 클리셰구만. 오, 아, 잠깐만. 오, 그래도 이거 소울바운드는 효과는 있다. 근데 나 언제 가냐? 소울바운드 효과는 적용되는군요. 다행이에요. 이번에 네더의 별을 4개를 더 구해가지고 죽은 데가 어디야? 왜 저건 왜 떴어? 저기가 죽은 데인가? 저기 뭐 보인다. 너무 멀어서 점으로 나온다.
아, 진짜. 쌀은 금방 먹어요. 아, 잠 자고 올걸. 큰일 났네. 어두워지기 시작했어. 야! 와, 이거 탑 가까이 왔다. 어이씨, 이거 뭐야, 이거는? 어이구. 잠시만요. 일단 저쪽으로 가봅시다. 여기 뭐가 밝게 빛나는데, 꽃이 좀 빛나는구나. 꽃이 광원이야. 횃불 좀 들고 가자. 어디야? 더 올라가야 돼? 와, 씨, 진짜. 뭐야, 나 왜 방어구 왜 소울바운드를 넣으면서 저 열쇠 기능이 사라진 건가? 없어졌어. 뭐야, 이거 터진 거구나. 내 집이, 내 그게. 자, 야, 그러면은 찾아야 된다, 나. 아, 찾았다. <laughs> 생각보다 쉽게 찾았네. 일단은 여기다 예전에 내가 넣어둔 횃불 꺼내다가 같은 것끼리 좀 몰아. 1층인가?
아유, 어두워가지고 이거 할 수가 있나 이거. 뭘 깝쳐, 약해 빠진 게. 빛나는 친구도 한번 잡아볼까? 이것도 젤리네. 또 먹을 거야 또. ectoplasm도 있고. 야, 렉. 설마 이거 먹는데 젤리 먹는데 튕기는 거 아니지? 아. 오, 뭐야. 이걸 젤리를 먹으니까 야간 투시가 생겨. 개 좋은데 이거? 오, 이 친구. 나한테 에메랄드를 전해주려고 왔구만. 야간 투시 있으면 진짜 편하긴 하다. 다시 어두워진다. 망했다. 결국. 잠시만요. OptiFine이 없네. 이 hardcore darkness를 파괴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뭐야 이 친구는? 북치는 소년이야? 아, 이 친구가 왜 지도상으로 보면 한 개가 더 있는데? 내가 지금 근데 식량이 없어가지고. 오이씨. 아, 이거 또 나왔어. 근데 잠깐만, 전에 보니까 이거 먹는 거 같던데? 이건 또 뭐고? 아이고. 뭐야, 이번엔 안 나왔어? 먹는 거? 아씨. 일단 빵이라도 먹자. 여기 근처인데? 여기다. 아씨, 또 당했어. 위더 효과. 아, 야간 투시만 어떻게 좀 구할 수 없을까? 이거 너무 어두우니까 이거 탈 수가 없잖아. 그냥 집으로 돌아가자. 저기 또 위더 있다.
또 어떻게 이런 벌건 대낮에, 대낮은 아니고 overworld에 나타나는 거야?
Think I'm
이거 mod 중에 또 어떤 이상한 또 mod가 있구만 또 이런.
and tame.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일단은 지금 한 치 앞도 안 보이지만
You think I would look pretty,
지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지도로 보면은 어느 정도 내가 갈 수 있는 길이 보여요.
but it always ends the same.
해서 집까지 걸어간다.
Can't bear the things I've had to face.
물이다.
Got you crying on your knees in pain.
물은 피해가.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물로 가면 속도가 느려져.
Oh, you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해서 지금 거의 다 왔다. 집까지. 와, 씨.
suffocate to make me
이거 뭐가 밝게 빛나는 거야? 내가 횃불 꽂아놓은 거구나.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ey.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찾아. 한밤중에 돌아다니겨봤자
Redemption never.
진짜 힘들기만 하다.
I stopped asking for forgiveness, 'cause you should know only fools tread with the angels. Fear to go, but you keep trying to get too close.
템 정리는 나중에 하고
Save myself by turning into stone. So save your judgment, 'cause you just don't know. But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야간 투시를 어떻게 좀 고민을 해보자.
and change my ways, leaving crumpled bodies in my wake. Swear I didn't mean to make them break. Swear I didn't mean to make them break.
이 녀석이 night vision 효과가 있다는데?
So mundane, and they keep coming like a moth to a flame.
Inventory pet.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생선에 황금 조각에 다이아몬드.
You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 Suffocate to make me breathe again.
한번 해보자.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ey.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Redemption never came.